내게 허락된 건 힘겹기만 한 거친 미래라 해도 나를 깨운 꿈에 모든 걸 걸고 달려갈 거야. 아루토 질풍전. 안녕, 난 우즈마키 아루토야. 오늘도 열심히 훈련했네. 아우 힘들어. 언젠가 꼭 훌륭한 멘카케가 돼야지. 열심히 훈련했으니까 오늘은 맨락 라멘이나 먹으러 가자고. Oh yeah! 요이 어서오세요이. 맨락 라멘집에 오신 걸 환영해요이. 원하는 요리사를 선택해보요이. 음? 요리사가 두 명? 하이씨 고민되네. 한 명은 라멘스가 이름이라 믿음이 가는데 한 명은 오나나이지만 실눈케? 그래, 엔에이에서 실눈케는 늘 강했어. 가자 오나나, 너의 라멘을 먹을 테야. 요이 요이, 환상의 특제 라멘 여기 있습니다. 요이. 캬, 이거 냄새하고 맛까지 도저히 못 먹겠어. 오나나 라멘. 아! 야이씨 나나야, 너 안 팔리니까 그냥 냅다 라멘스 영입해서 어떻게든 내쫓으려 하는 거 보이지? 아모림이 단단히 마음 묵은 것 같은데 너 괜찮겠니? 라멘스가 아무리 유망주라 하더라도 너보단 분명 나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아무튼 나나야, 고집 그만 부리고 임대든 뭐든 이번 시즌은 그만 봤으면 좋겠다. Glory glory 쏭맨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쏭맨입니다. 지난 시즌 오나나가 여러 차례 헐어쇼를 보여주며 골키퍼 문제에 대해 아직도 고민을 하고 있는 맨유인데요. 이에 따라 조금씩 기회를 받은 바인드였지만 역시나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이며 이적이 예상되는 와중 지난번과 동일하게 갑자기 센네 라멘스의 영입이 임박했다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죠. 여기서 고민이 되는 게 벨기에 리그의 선수를 데려온다 한들 이피엘의 후방을 맡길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드는 것도 사실인데요. 자, 그러면 오늘은 지난 시즌 오나나와 라멘스의 정규 리그 데이터를 비교해보고 라멘스는 어떤 선수인지 어떤 플레이를 하는지 선수 분석을 시작해보죠.
아참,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고맙습니다. 라멘스는 이천이 년생 이십삼 세로 키퍼로서 매우 어린 나이네요. 신장은 백구십삼으로 매우 준수하고 국적은 벨기에, A매치는 소집이 됐지만 아직 경기는 한 경기도 못 뛰었네요. 포지션은 선방 위주의 라인 키퍼라고 보면 되겠고요. 청년무대 성적은 육십이 경기 팔십오 실점으로 경기당 약 일 점 삼칠 실점이네요. 경력은 브뤼헤로 시작하여 현재는 앤트워프에서 경력을 이어나가고 있고 책정값은 이천만 유로, 한화 약 삼백이십억 원으로 보이죠. 네, 지난 오나나의 이적료 치고는 상당히 저렴하고 나이 또한 굉장히 어린데요. 그러면 오나나와 비교하면 어떤 모습을 보였을까요? 지난 시즌 리그 데이터를 비교해보죠. 먼저 출전 부문은 라멘스 사십 경기 정경기 선발, 오나나 서른네 경기 정경기 선발, 출전시간 라멘스 삼천육백 분, 오나나 삼천육십 분, 티오티더블유 라멘스 사 회, 오나나는 영 회. 두 선수 모두 저번 시즌 다 핵심 주전으로 출전했네요. 특히나 라멘스는 티오티더블유를 사 회 수상하며 상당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죠. 슈팅 대응 부문은 실점은 라멘스 오십이 실점, 오나나 사십사 실점, 세이브 라멘스 사 점 삼 칠십칠 퍼센트, 오나나 이 점 육 육십칠 퍼센트, 이너 박스 세이브 라멘스 백십사 오십칠, 오나나 오십칠 삼십이, 기대 실점 대비 선방은 라멘스 십오 점 오칠, 오나나 영 점 오삼, 피케이 세이브 라멘스 여덟 개 중 네 개 방어 오십 퍼센트, 오나나 네 개 중 한 개 방어 이십오 퍼센트. 라멘스가 슈팅 대응에서는 모든 수치를 압도하고 있네요. 팀 구조 차이를 감안해도 개인 기여가 크게 드러난다고 보면 되겠죠. 라인 컨트롤 sweeping 부문은 runs out 라멘스 영 점 이에 팔십이 퍼센트, 오나나 영 점 삼에 백 퍼센트, clearance 라멘스 영 점 육, 오나나 영 점 칠, 볼 리커버리 라멘스 구 점 일, 오나나 칠 점 이. 오나나는 뛰쳐나가는 빈도가 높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라멘스는 덜 나가지만 라인 뒤 리커버리가 더 많은 모습이네요. 패스 빌드업 부문은 터치수 라멘스 사십칠 점 구, 오나나 사십이 점 팔, 패스 성공률 라멘스 이십오 점 팔, 칠십일 퍼센트, 오나나 이십삼 점 구, 칠십 퍼센트, 전진 패스 성공률 라멘스 삼십삼 퍼센트, 오나나 이십육 퍼센트, 롱볼 성공률 라멘스 칠 점 사 개, 사십이 퍼센트, 오나나 사 점 오 개, 삼십일 퍼센트, 칩패스는 라멘스 일 점 팔 개, 육십 퍼센트, 오나나 일 점 구 개, 오십삼 퍼센트. 라멘스가 대부분 패스 부문에서 오나나를 오히려 압도하네요. 짧은 패스와 롱볼 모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터치수로 봤을 때 라멘스도 후방 빌드업에서는 관여도가 굉장히 높다고 보면 되겠죠. 안정성 부문은 실수로 인한 슈팅 실점 유발은 라멘스 세 개, 두 개, 오나나 한 개, 세 개, 피케이 유발은 라멘스 한 개, 오나나 영 개, 클린시트는 두 선수 동일하게 각 구 회, 카드는 라멘스 옐로우 한 개, 오나나 없음.
놀랍게도 클린 시트는 오나나가 근소하게 우위에 있네요. 라멘스는 위험 상황이 더 많았고 오나나는 치명적인 실수가 더 많았네요. 마지막으로 경합 부문은 드리블 돌파 허용은 라멘스 영 점 영오, 오나나 영 점 영육, 공중경합 승률은 라멘스 백 퍼센트, 오나나 백 퍼센트, 포지션 손실은 둘 다 십 점 육. 박스 장악에서 라멘스의 공중 볼륨이 조금 더 크고 지상과 공중 장악에 있어서는 확실히 믿을만한 키퍼라고 보이죠. 결론은 라멘스는 오나나랑 비교시 대부분의 골키퍼 지표에서 모든 수치를 압도하고 있어요. 선방, 후방 빌드업, 공중장악 등 리그의 차이가 다소 있다고 하더라도 꽤나 극명한 차이를 보이고 있기에 어린 나이지만 충분히 오나나랑 경쟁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고, 단 슈팅 유발 실수나 피케이 유발 실수는 어린 나이기에 조금씩 성장하며 이러한 리스크는 개선이 분명 가능할 것이라 보이네요. 오나나는 라인업까지 나가 어떻게든 패스 패턴 설계를 하려 하는 모습이 보이지만 역시나 패스 성공률 또한 크게 높지 않아 선방도 안되고 빌드업도 안되는 매우 어중간한 키퍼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러면 라멘스의 움직임을 한번 볼까요? 라멘스는 어린 나이답지 않게 박스 안과 박스 밖에서 꽤나 안정적인 선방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나 박스 밖에서 커버링이 가능하다는 건 팀 전체가 라인을 올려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설 수 있다는 의미로 상당히 좋은 툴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특히나 롱 레인지 패스에 대해 상당히 자신감이 있고 성공률 또한 높네요. 이에 따라 삼선과 사선에서 사이드나 이선으로 롱 레인지 패스를 보내야 하는 아모림볼의 특성상 상당히 어울리는 키퍼라고 볼 수 있겠죠. 공중볼 또한 큰 키를 바탕으로 성공률 백 퍼센트의 모습을 보이며 지상과 공중에서 모두 안정적인 방어를 가져가는데 일가견이 있어 보이는데, 다만 아쉬운 건 아직 어린 나이라서 그런지 실수로 인해 슈팅을 유발하거나 피케이를 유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상위 리그에서 뛰기 전 반드시 개선이 필요하겠죠. 라멘스는 벨기에 변방 리그이긴 하지만 지표상으로 오나나보다 확실히 대부분의 면에서 보다 나은 키퍼이다. 선방, 패스, 공중볼 등 능력은 매우 준수하고 롱패스 성공에 대해 자신감이 있어 아모림볼과 상당히 조합이 좋아 보인다. 하지만 골키퍼로서 치명적인 실수가 몇 차례 나오는데 이는 상위 리그에 오기 전 반드시 개선하여 무결점의 모습을 키퍼가 보여야만 한다 라고 정리해볼게요. 네, 라멘스 링크는 지난번에도 몇 차례 있었는데요. 무언가 이제는 본격적으로 영입이 이루어지려 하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요즘 선수 대비 가격이 그래도 저렴한 편이긴 한데 제가 불안하게 느끼는 건 벨기에와 잉글랜드 리그의 차이거든요. 템포가 빠르고 압박이 상당히 심한 이피엘에서 과연 이 어린 키퍼가 버틸 수 있을까라고 보면 다소 의문이 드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저는 영입은 분명 순서가 있다고 보거든요. 우리가 계속 문제로 삼고 있는 삼선을 먼저 영입하고 키퍼를 바라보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대로 삼선을 포기, 키퍼만 영입하고 설마 정말 영입시장이 끝나는 건지 불안하긴 해요. 아니 기왕 비싼 돈을 주고 산 오나나가 잘했으면 이런 문제도 없었을 텐데 이 모든 게 우리 텐하흐의 유산입니다. 유산. 아, 그럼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의견 편히 남겨주세요. 아참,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부탁해요. 글로리 글로리 맨유 파이팅!
나나야, 진짜 이제 그만 보자. 아니 이렇게 눈치를 주는데 자꾸 안 나갈 거야? 기왕 이렇게 된 거 제발 가라. 어? 글로리 글로리 쏭맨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